1319번은 일단 그냥 바로 볼게요. 입체도형을 만드는데 이 곡선과 그 다음에 x축과 x는 1로 둘러싸인 이 밑면의 넓이가 있죠. 그리고 0과 1 사이에서 한 점 t점을 잡으면 이 넓이가 있을 거고 이 넓이를 세웠을 때 이 입체도형의 한 단면이 된다는 얘기겠죠. 그러니까 이 값일 때는 이 넓이를 세워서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세워지겠죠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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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체도형으로. 이 t 값일 때는 얘를 세워서 입체도형의 한 단면이 될 거고 t 값이 여기 있을 때는 이 넓이를 이렇게 세웠을 때 입체도형의 한 단면이 될 거고 그 단면들을 계속 더해간다는 뜻이겠죠. 그러면 단면의 넓이는 t에 관한 식으로 표현해주면 여기가 단면의 넓이를 t에 관한 식으로 표현해주면 0에서 t까지 x, 2x를 적분한 값이 되겠죠. 이게 한 단면의 넓이가 될 거고 우리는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하기 때문에 이 단면의 넓이를 0에서 1까지 적분해주면 되겠죠. 이거부터 계산해주면 부분 적분이니까 얘가 미분값일 거고 적분해주면 그대로 0에서 t까지 그리고 얘를 미분해주고 얘를 적분해주면 마이너스 2x승 0의 t, 이게 입체도형의 한 단면의 넓이가 되겠죠. 그러면 t 2의 t승 그리고 마이너스 2의 t승 그리고 플러스 1 값이 되겠네요. 이게 입체도형의 한 단면의 넓이가 될 거고 이거를 0에서 1까지 적분한 값이 입체도형의 부피가 되겠죠. 이렇게 이걸 계산해 주면 되겠네요. 이 값이 답이 되겠죠. 부피의 넓이. 그럼 이것도 역시 부분적분이니까 t, 2의 t, 0에서 1, t를 미분하면 이 값이 될 거고 여기는 2의 t승 0에서 1, t 0에서 1 이거 계산해 주면 되겠네요. 여기는 같은 일단 2 그리고 0, 여기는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플러스 1 마이너스 2 역시 플러스 1 값이 될 거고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. 하나 사라지고 답은 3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.